자, 이번에는 백스윙이 잘못되어서 훅이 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많으신데요. 보시면 너무 체중 이동 때문에, 너무 체중 이동 때문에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이렇게 지나치게 많이 움직이시는 분, 항상 이 힙 위에, 힙 위에 어깨가 얹혀 있으면서 턴이 돼야 되는데, 힙과 머리, 이 어깨가 이렇게 분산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분산이 되시는 분은 이 볼은 반드시 뒷땅이 나면서 훅이 나는 이런 경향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아까 takeaway 때 클럽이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그 처져 있고 샤프트가 처져 있다 그랬죠. 지면, 지면과 같이 처져 있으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처져 있습니다. 이렇게 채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될 채가 처져 있으면 사실은 임팩을 내릴 때 몸이 요렇게 허리가 요렇게 나가면서 채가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요렇게 되시면 이 볼도 뒷땅이 나면서 특히 페어웨이 우드 같은 거는 전혀 공이 뜨질 않고 낮게 가면서 훅이 나는 이런 그 사실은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. 머리를 내가 백스윙을 할 때 머리를 내가 볼 위쪽에 있다. 조금 이렇게 그 역 피벗, 이렇게 피벗이라는 거는 체중이 이쪽으로 오는 경향을 말하는데요. 조금 이렇게 체중이 약간 이쪽에 남아 있다 할 정도로 조금 오버해서 백스윙을 하시면 사실 이렇게 힙과 어깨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무실에서나 댁에서 벽에다가 머리를 대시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셔서 백스윙 연습을 해보시면, 아, 내가 머리가 지나치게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채가 이렇게 처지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슬라이스 때도 언제 한번 말씀드린 게 있는데요. 요렇게 놓으시고 요 그립 끝이 스탠스와, 스탠스와 볼과 요 중앙에 요렇게 그립 끝이 보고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스틱을 놓으시고 채를 놓으시고 요렇게 그립과 채가 요렇게 일직선, 요렇게 되지 않고 일직선으로 되면서 이렇게 올리는, 한 가지 또 그 사실 훅 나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게 되면 요 각도가 있습니다. 요 각도. 이렇게 어드레스가 이렇게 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각도가 있는데 요 허리와 어깨가 이렇게 딱 숙여주는 각도, 요 각도대로 회전을 하시면 사실은 어깨가 백스윙을 하시면 약간 이렇게 볼 쪽으로 떨어지는 이런 폼이 나오셔야 되는데, 너무 상체를 이렇게 뻣뻣하게 세우셔서 백스윙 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, 이 오른쪽 어깨보다 왼쪽 어깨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사실은 극히 드물지만 이런 분도 이렇게 제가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런 백스윙이 돼도 사실은 채가 쳐져 내려오기 때문에 훅이 날 수가 있습니다.